다양한 거실장 비교 분석, 한샘, 장인가구, 마켓비 제품과 룸앤홈 선반까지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한샘몰pick, 메이크 거실장으로 거실을 환하게 33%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는 기회. 서랍형 수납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52% 특별 할인. 완제품 세레나 아델 거실장으로 거실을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퓨어화이트 색상이 공간을 넓고 밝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장인가구 파라오 거실장으로 거실을 화사하게 퓨어화이트 색상이 깔끔함을 더하고 콘솔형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USM스타일 거실장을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캄포어베니어 마켓비 폴라보 TV 거실장으로 거실에 세련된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USM 거실장 스타일, 룸앤홈 모노라운드 선반으로 멋을 더하세요. 샌드베이지 색상이 아늑함을 선사합니다. 6% 할인된 가격으로.